어? 새로운 시대. 즉시 및 이후 매 스테이지 시작 시 10의 경험치를 획득. 해당 라운드에만 무료 새로. 뭐야? 야, 개사기 아니냐 이거? 이 스테이지마다 10 경험치 준다는 거 아니야? 무료 reroll 3번 주고. 너무 사기인데? 밸런스 이거 괜찮나? 오, 뭐야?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야, 이게 얼마만에 판도라 대기석 5라운드 동안 해준다고? 5라운드는 근데 의미 있나? 우리 요네 캐리 한번 가보죠. 요네 캐리로 가보죠. 오! 아, 못 먹는다. 잠깐만, 잠깐만. 설레게 진짜. 아유. 오른 좋다.
마지막으로 없는데.
거대 괴수. 응? 시미가미. 우승 들어가자. 트럭 들어가자. 신드라를 돌릴까?
이제 참지 않는.
템 만들어 임마. 그렇지, 레드 너무 좋아. 쓱쓱. 아, 레드 너무 좋았다. 여기서 저거 사신 나오면 대박. 슛! 오, 오른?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다음 턴에 10 경험치 들어오면 6레벨 자연빵 6레벨에다가 3번 reroll. 근데 전이 되는 감시자 느낌? <gasps> 뭐야? 와, 이성 오른? 미친. 뭐 질 수 있나? 이성 오른인데? 템 좋아. 가골? 아유. 잠깐만, 요네 죽다. 잠깐만. 그렇지, 보막 미쳤고. 템 내놔 임마. 하하. 노동 착지 들어가자. 작지만 치명적인 3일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신병에서 오른 삼성?
무진 것 같은데. 욕심 너무 부렸나? 이거 오른 덱으로 짜야겠지? 정손을 해야 되나? 아, 이거 피바 가기 너무 멀다. 야, 이 뭐야? 아, 지려고 일부러 저렇게 놔뒀나? 다음 턴에 또 10경험치죠? 이거 너무 좋은데? 리롤에다가 경험치 10씩 말이 안 되네. 세다. 개세다 얘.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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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휴. 요네 이성이 이렇게 힘들어? 괜찮나? 요네 나이스.
이만하면
캬, 개사기다. 예수의 암령. 예수의 암령. 여기 맞지?
내가 아마
오! 사사신. 해볼만한데? 탱커가 누구죠? 오씨, 안 보여. 야, 오른 이성으로 <laughs> 너무 사기치긴 했다. 영비로 가자? 야, 이번 판 뭐 이성작 말 안 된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해볼만 하나 하고. 죽검은 좀 기다려. 요네야, 뒤로 딱 들어가서 바드 모가지. 바드 모가지 가져와. 아으. 야, 바드 왜 이렇게 세냐. 뒤로 들어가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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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 이렇게 세? 와, 이거 연승 말 안 돼. 야, 암령이 개사기다. 암령이 지금 1tier 같은데? 악으로 가자. 와, 요네야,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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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그렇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얘는. 요네 개 미쳤는데? 오! 판 개 미쳤다. 아, 진짜 조그만 해가지고 개만만해 보이네.
가자 케인아. 슥, 슥, 슥. 오, 케인. 와, 케인도 일 잘하는데? 15연승. 놀랍다 그냥. 피바까지. 와. 또 봐봐, 이 경험치 준다. 미쳤다 이거. 케인 템 맞춰주자. 어결 까비. 아위? 아위 굳이 필요할까? 과학 하나 더 낫죠? 이번에 이성인데 진짜 말 안 된다. <clears throat> 이번 판 그냥 전승우승 달리자. 욕심 부리지 말고. 케인도 일 잘하네. 야, 케인이랑 요네랑 미친놈들이. 미친 듀오야. 훈련봇 무조건 살려. 이거 암령을 쌀 세트로. 오, 완벽해요. 빡센가? 얘도 암령인데. 유감령? 아인가? 잠깐만, 이거 진 거 같은데? 아닌가? 케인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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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학으로 죽여야 돼, 거학으로. 와, 이 새끼 코브코지? 코브코 좀 미치긴 했다. 만딜? <laughs> 야, 말도 안 되네. 거결 좀 난리난다. 까비. 밤끝. 수맹 세트 가야 되나? 오름 걸렸다. 아, 괴수 뺄까?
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
넬리로 가야지. 일단 이성한테 템 주는 게 맞지. 세트 따위한테 줄 수 없다. 이거! 케인아, 와. 와, 뭐야, 케인! 아닌가? 케인 딜 아닌가? 뭐야, 뭔 일이 일어난 거지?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해삼 들어가자. 쓱. 애가 마나 채우면 변신을 하고 그 뒤부터는 이제 저 난만 돌리는. 그리고 마나 차면 W. <gasps> 전승우승 각이다. 말 안 되네 그냥.
장난감들이 다 부서지겠는데요.
해삼 뭐 달려야죠, 다 팔고. 미쳤다 이거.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길만 알려줘.
필요 없고. Reroll이 한 번씩 1원이 되는데? 아닌가? 애초에 1원이네요? 아, 뭐야? 아, 나 몰랐네? 사이라 그만. 사일 그만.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미친. Reroll 1원 미친놈이네 이거.
용기가 가상한데.
사일 그만! 사일 그만! 게임 시작할 때 나 안 읽었나봐. 나 뭐했지? 나 템 안 줬다. 세트 도장 좀 되겠다? 뭐야, 끝나겠는데? 야, 돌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자.
사일 그만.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이거 왜 안 나와? 버그인가? 오늘 뭐 삼성자그 <laughs> 뒤지게 안 되네.
이제 시작이야.
사일 그만!
어떤 감옥 날 가둘 수
아, 끝났네. 케인 못 찍었네. 아니, 처음에 읽었는데 그게 그 초반에만 1원 reroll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난 적용 못했네? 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적용이 되네? 와,
속이 다 시원하네.
올은 보지도 못했다. 너무 세다. 아니, 저거 증강이 너무 사기인데요? 너프 확정이다 저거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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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4, hut hut 2 4 3, hut hut swift 4, hut hut 2 4, porting.